새로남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매 순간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올 한해 펼쳐진 새로남교회 감동과 환희가 가득했던 소식 전해드립니다. 2024년에도 새로남교회는 기도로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새일의 전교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으로 부흥의 갈망이라는 주제에 류웅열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준 새해 은혜 집회, 고난주간 전교 새벽 기도회, 나라사랑 새벽 기도회, 수험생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 그리고 기도 골방 지킴이 운동으로 모든 성도님이 은혜 받는 귀한 한 해였습니다. 한국교회 최대 공교단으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대한예수교 합동총회 총회장 교회로 한국교회를 섬겼던 한 해였습니다. 합동총회는 새로남교회 섬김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교단으로 성장하는 것은 물론 민족을 대표하는 교단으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데 앞장섰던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어지럽히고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협하는 차별금지법과 또한 하나님이 죄로 정한 악행을 정당화하는 동성애 퀴어 축제를 막기 위해 앞장섰던 한 해였습니다. 4월 28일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 특별기도회를 시작으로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 7월 6일 대전 퀴어 반대 집회, 12.7 한국교회 200만 연합예배 및 큰 기도회를 통해 건강한 성윤리의식을 무너뜨리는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퀴어 축제, 성혁명 교육과정에 대한 문제점을 한국 사회에 알리는 역할을 감당했던 한 해였습니다. 오정호 담임 목사님과 새로남교회가 동역한 은혜로운 세월 30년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던 아름다운 동행 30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30년 동안 한결같이 정도 목회, 목양 일념으로 올곧게 걸어오신 오정호 담임 목사님과 앞으로 함께할 아름다운 사역으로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교회로 성장하길 기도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올해도 단기 봉사와 다양한 나눔 사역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장년부 국내 단기 선교팀을 시작으로 고등부 필리핀 단기 봉사, 대학부 제주 단기 봉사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른 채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던 한 해였습니다. 또한 커피 한 잔의 기적으로 시작된 새로남 카페 기부는 올해 25억을 돌파하며 국내를 비롯한 해외 지역에 지속적으로 후원하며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카페를 통해 얻은 수익금은 매해 젊은이 부서의 사랑의 연탄 봉사로 대전 일대 추운 겨울 연탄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새로남의 따뜻한 사랑의 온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동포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아프고 소외받는 우리의 동포에게 새로남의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대표하며 민족 복음화와 미래세대의 부흥에 앞장서고 기독교 역사를 지켜온 긍지를 아로새겨왔던 새로남교회는 올 한 해도 조국의 미래를 위해 달려왔습니다. 참전용사 어르신들이 뿌리내린 자유 대한민국의 숭고한 정신을 가슴 깊이 되새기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참전 유공자 위로 행사가 올해로 15주년을 맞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새로남교회는 목숨 바쳐 나라를 지키신 참전 용사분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가슴 깊이 새기고 기억할 것입니다. 유치원 교사와 초중고등학교 교사, 그리고 대학 교수 등 18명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육에 대한 생생한 고민을 담은 책, 교육자 하나님을 만나다가 출판되었습니다. 크리스천 직장인의 생생한 간증이 담긴 하나님을 만나다 시리즈를 통해 크리스천 직장인의 꿈을 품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비전을 고민하며 사회적 성공보다 신앙인으로 섬기고 복음 전도하는 것이 참된 성공과 기쁨이었음을 고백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청년들의 감탄사가 들리고 다양한 예배와 미래를 담아내는 공간을 통해 복음의 미래 세대를 양육했던 한 해였습니다. 청소년 부서의 와우페페와 예람의 축제, 대전 지역 고등학생들을 위한 와우 고교 농구대회는 꿈과 열정을 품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각 부서의 다양한 수련회와 행사로 하나님 나라 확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올해로 11주년을 맞은 새로남 기독학교는 다음 세대 문화사역 비전 선포식을 지난 7월에 가졌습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다음 세대를 양육하며 성령의 문화, 말씀의 문화, 복음의 문화가 새롭게 꽃피는 열매를 맺어 새로남 교회와 새로남 기독학교가 문화사역의 전진기지로 세워질 것을 선포했던 한 해였습니다.
일어서셔서 선언문 들고 같이 한번 기념사진.
2025년 우리 새로남교회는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행복과 조국의 미래, 그리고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힘차게 도약할 것입니다.